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4월 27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반적으로 코스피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200개 종목 중에 대략 820개의 종목이 상승했어요 자 그러니까 임창정 주가 조작 관련된 종목 말고는 거의 다 올랐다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경제 관련해서 지원책을 발표했던 게 오늘 전반적인 상승이 나와준 원인이다 그러니까 당분간 주가 전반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해외시장이랑 관계없이 이건 오를 겁니다 국내시장은 그야말로 우리나라 대통령이 오늘 일을 잘했다. 만만세입니다. 평소에는 모르겠고 오늘은 잘한거 정말 맞습니다. 자 미국 증시 잠깐 살펴보면 미국 은행 파산의뢰로 소폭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에는 경기 회복되면서 우상향할 수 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큰 폭으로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미국 정부가 돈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은행 몇개 파산한다고 미국 경제가 휘청이진 않을겁니다. 자 실제로 파산한다고 해도 미국 정부가 국골투에 고서 회복시키면 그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반적인 시장 봤을 때 앞으로 올라갈 그림이 그려진다. 자, 오늘의 브리핑은 대략 이렇게 되고, 오늘도 우리 구독자 분들과 함께 상승이 나올 추천 종목까지 함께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만 해도 대부분의 종목이 이렇게 30% 이상의 큰 상승이 나와줬죠. 이렇게 갈 종목은 간단라는 겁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거예요. 추천드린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 챙기시면 되죠. 자, 저는 비상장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거 추천하지 않습니다. 과장 광고도 하지 않습니다. 저만 믿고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챙기시면 되겠죠. 자, 본격적으로 4월 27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클릭 잘하셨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고 세력의 수급을 분석해서 쉽고 안전한 투자 여러분들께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4050 안전투자 성공단타 도우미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운이 좋으십니다. 자, 이번 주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당장 반드시 사셔야 되는 수익이 확실한 급등주 탑 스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 예정 종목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세 개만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확실한 종목으로 제가 딱세 개만 엄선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주식 임태풍 채널 구독자가 8천여 명입니다. 제가 9천 명 찍는 게 목표니까 우리 구독자 분들께서 구독 한 번씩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개수가 20개만 더 있으면 이제 100개입니다. 여러분들 저 좋아요 100개 채울 수 있도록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 1분 소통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어요. 녹화시간을 알려주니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라이브 방송 볼수 있어서 좋습니다. 지하이텍 종목 추천해주셔서 정말 돈 많이 벌었어요. 좋은 정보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그 외에도 공매도 관련 정보 알려주셔서 50만원까지 수익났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코스모학 추천해서 여러분 수익났습니다. 자 추천해주신 8개 종목 중에 2개를 딱 매수하셨대요. 2개 매수하셨는데 정말 좋은 수익이 났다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댓글 남겨주셨어요 자 그리고 분석이 정말 최고십니다 영상 보고 추가 매수했습니다 절대 빼지 않습니다 70만원 갈 때까지 수익 유지하겠습니다 3년치 수익을 한 번에 다 벌었습니다 절대로 매도하지 않고 매 수익이 날 때까지 홀딩 하겠습니다 등등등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 힘내라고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이런 댓글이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 주식 임태풍 채널 8 될수 있도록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자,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께. 아모 그린텍 추천드렸고 제 매수사인 맞게 매수하신 분들은 하루 만에 13% 수익 챙기시고 900만원 정도 수익 챙기셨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단톡방에서 여러분들께 크리스탈 신소재까지 매수가 매도가 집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고 이렇게 하루 만에 67% 1천만원에 가까운 수익 챙기셨고요. 그 외에도 하이드로 리튬 여러분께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라 추천드려서 130%한달 만에 수익 났고 5,200만원 수익 나신 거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들만 추천드리니까 이렇게 80% 70%큰 수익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방송 반드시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 소액으로도 수익 낼수 있습니다. 저는 손실나지 않는 선에서 안전하게 여러분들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게요. 자, 나는 주식을 잘 모른다. 좀 알려줘라. 라고 하시는 분. 현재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서 좀 복구가 필요하신 분들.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뜻대로 안 돼서 좀 계속 손실 중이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너무 올라서 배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 간단하게 수익 내서 난 하루에 10만 원, 20만 원 매일 안전하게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영상 참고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어제만 해도 제가 알려 드렸던 종목들 아까 추천난 거 여러분들 보셨고 1,200만 원, 1,500만 원 수익 나셨습니다. 자, 수익 나신 분들 우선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본론으로 가서 2차전지 관련해서 30% 이상 급등이 나올 종목들을 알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4월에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탄소 나노 튜브 기술을 가진 바로 JO라는 종목입니다. 국내 최초로 2차전지 도전체 개발에 성공했고, 테슬라 배터리 내재화 계획에 필수인 탄소 나노튜브 세계 1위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SK나 에코프로비엠과의 계약도 나아질 수밖에 없고 현재 배터리 시장이 어마무시하게 올라가고 에코프로비엠이나 에코프로가 78% 이상 한달 만에 상승하는 등 2차 전지 관련 종목들의 상승세가 너무 좋기 때문에 탄소 나노튜브 관련 기술이 있는 JO 관련 종목 앞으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급등 종목이라는 거죠. 자, JO 관련해서 차트를 보면 이렇게 가끔씩 양봉이 뛰어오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들이 현재 세력들이 조용하게 관련 종목을 매집 중이라는 거죠. 주가가 큰 폭으로 튀어오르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주가를 관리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련 종목들의 호재가 너무나 많고, 추가적인 계약이 나와주니까 세력이 주가를 누르려고 해도 계속해서 살금살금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구간에서 1차 상승이 나왔고 두 번째 구간에서 2차 상승이 나온 뒤에 다시 한번 주가 억누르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매몰트 테스트가 끝났고 머지않아 이번 주 내에 주가 큰 폭으로 매집 이후 폭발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세력이 매집한 만큼 세력들이 주가를 알아서 올려줄 종목이 바로 오늘의 추천 종목 J.O.라는 거죠. 오늘 자 해당 종목의 분봉 차트를 보면 세력들이 계속해서 주가를 관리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38,000원 부근과 39,000원 부근에 넘지 않도록 계속해서 주가를 팔았다, 샀다 하면서 매물대를 조정하고 있는 거죠. 이 상태로 1주 내지 2주 동안 매집이 끝난 뒤에 한번 크게 튀어 오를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방금도 테슬라 관련 호재가 나오니까 주가 폭발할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크게 은봉 매집봉을 띄어서 주가 관리하는 모습 보여주죠 확실하게 세력이 매집 중인 작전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10배 이상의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두 번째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종목은 바로 유일 에너테크입니다 국내 최초로 lfp 배터리 탄산리튬을 양산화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테슬라가 원하는 lfp 원료 탄산리튬 4천억대의 계약을 현재 논의 중이라는 거죠 폐배터리 리사이클 국내 1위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만큼 LG화학과 추가적인 계약이 나와주고 SK온과 그다음 삼성까지 연달아세계 국내 굴지 기업과 동시에 계약을 하는 기업을 토했습니다. 자, 흐름이 너무 좋은데 중국의 헝다 공장과 폐배터리 리사이클 관련 계약까지 체결했습니다. 현재 흐름이 너무 좋은 그야말로 미친 주식입니다. 세계 종목 중 가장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은 바로 유일에너테크라는 거죠. 탄산 리튬 수요는 2차 전지 관련 배터리 시장이 커질수록 수요가 폭증할 거고 관련 종목의 시가총액과 주가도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유일에너테크의 차트를 봐도 세력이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역시나 세력 매집 종목입니다. 주가를 2만 원에서 16,500원 박스권에 또 가두면서 계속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 세력이 나 여러분들보다 호재를 더 빨리 알고 정보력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종목들은 대부분 세력이 현재 매집 중이고 주가에 대해서 티오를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큰 수익 안전하게 챙기기 위해서는 세력과 함께 들어가서 세력보다 한발 빠르게 팔고 나오는 전략을 취하시면 여러분들 손실 없이 안전하게 수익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1차 상승 이후에 주가 조작으로 인해서 떨어뜨리고 2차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 떨어뜨리는 모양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매집을 한 뒤에 또한번 크게 먹겠다는 세력들의 전략이 이렇게 차트에서 그대로 드러나는 종목이 바로 유일 에너테크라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고점 대비 눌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같이 신규로 진입하시는 개미들 입장에서는 현재처럼 주가 눌러주면 오히려 저점매수의 찬스라고 보고 감사합니다 하고 추가로 매수해야겠죠. 그 이후에 관련 호재들이 쏟아지면 주가는 10배 이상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기업은 바로 동국산업입니다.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에 꼭 필요한 원통형 배터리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과 미국의 7조짜리 초대박 공장을 유치했고 테슬라가 원하는 원통형 배터리의 제작 기술에 원료 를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핵심 공급사입니다. LG랑 계약이 나와주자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SDI를 방문하는 등 추가 계약을 논의 중이고 추가적으로 GM과 SDI에. 원통형 배터리 계약이 체결되어 있습니다 자 13만 톤의 계약이 체결되고 2024년과 25년에 공장에서 양산이 되기 시작한다면 하반기에 실적이 반영돼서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현재는 기대심리만으로도 주가가 이렇게 껑충 뛰어 올랐는데 실적까지 반영된다면 주가는 퀸텀점프가 나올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죠 자 동국산업의 차트를 보면 이렇게 잠잠하다가 관련 호재들이 하나 둘씩 반영되면서 이제 주가 막 오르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5천원대에서 8,900원까지 터치한 다음에 다시 한번 눌려주는 모습 나아졌습니다. 자, 거를 타선이 없이 오르고 있는 종목이다. 호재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하려고 해도 해당 종목은 관리할 수 없을 정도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제 상승은 시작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현재 8,000원대에서도 먹을 구간이 2만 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2배 이상의 수익을 안전하게 챙길 수 있는 종목은 바로 동국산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급등이 나올 종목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확실한 근거와 제가 자신감 있게 추천드린 이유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렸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약속 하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매일 아침에 8시 50분에서 9시 사이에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추천해 드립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까지 딱 적어서 아침에 장 시작하기 딱 5분 전 8시 55분쯤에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 드릴 거예요. 그 문자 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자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으로 아침부터 수익 낼수 있다라는 거죠. 자, 어제만 해도 제가 여러분들께 크리스탈 신소재 추천해 드려서 하루 만에 67% 이상의 수익 챙기셨습니다. 자, 그리고 아모그린텍 많은 분들께 추천해 드렸고 그걸로도 수익 내신 거 모두 축하드립니다. 하루 만에 940만 원 정말 큰돈 보신 겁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그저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아침에 8시 50분에 여러분들께 매집중인 종목 추천해드려요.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여러분들 절대로 손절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 전략대로만 매매하신다면, 여러분들, 손쉽고 안전하게 소액 10만원에서 25만원 정도 수익을 매일매일 낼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감 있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학청금이 아닌 소액금액으로 10만원, 20만원 벌어서 부자가 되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만 해도 100여 분 정도가 저한테 실시간 방송 참여해서 종목 추천 받고 싶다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 문자로 어떤 종목 매수하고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장 시작 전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아침에 받아서 한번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자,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6개월 후에 누구나 10억 달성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10억 벌게 해드리고 부자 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첫 번째 발걸음은 10만 원 벌고 100만 원 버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액으로 돈 버셔서. 1천만원 1억 만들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2751-9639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참여해주신 만큼 여러분도 인생에 세번 오는 기회 바로 오늘 잡으셔서 내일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이렇게 문자로 추천받고 큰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 참여시켜드리고 해당 내용 어떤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매수하신 분들 이렇게 80% 이상 4천만원씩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다이나믹 디자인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매 사인 드렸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가지고 매매하신 분들 하루 만에 2천만원 벌고 4,500만원 이렇게 벌었어요. 입니다. 85% 수익이 하루 만에 난 거예요. 제가 이렇게 오르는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려서 여러분들 제가 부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만큼 저는 자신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현재 주식 시장이 상승하기도 하고 폭락하기도 하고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인 만큼 여러분들 수익이 아마 절실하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바로 현금 10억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금 10억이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제가 단돈 100만원 가지고 여러분들 6개월 만에 현금 10억 벌게 해 드리겠습니다. 현금 10억 여러분들 눈에 반드시 담아 놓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어제 제가 추천드린 종목 받아보시고 매수하신 분들도 모두 수익 챙기셨을 겁니다. 이번 주만 해도 이렇게 네 종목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고 모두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아직까지도 제가 알려드린 종목 못 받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 1 0 2 7 5 1 9 6 3 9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무료 종목이 어떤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추천드린 종목만 해도 지원엔 에너지 150% 수익, 하이드로 리튬, 330% 수익 탑 머터리얼 160% 수익 SBB테크 280% 수익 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달 제가 히든 종목으로는 에코 프로 비엠을 추천드렸고 현재 수익률이 1500%가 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는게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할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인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서 이렇게 1500% 이상의 수익 함께 챙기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세력이 매집중이라고 제가 알려드렸던 레인보 로보틱스 1200% 수익 EM플러스 1500% 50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 세력이 매집하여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금방 이렇게 10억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신감 있게 6개월만에 여러분들한테 현금 10억을 벌게 해드리겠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 프로젝트만 따라오면 100만원 가지고 시작해서 6개월 만에 누구나 10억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10억 달성하고 그 다음엔 여러분들 100억 달성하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세력이 매집한 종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통만 보내 주시면 제가 무료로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알려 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제약 시장이 커지고 있는 만큼 정부에서 5천억 가량의 신규 투자를 공지하고 실제 국내 제약 기업들의 임상 3상 시험이 미국 FDA의 승인을 얻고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분들께서는 반드시 제약 섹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국내의 대웅제약이 5조 원대 자가 면역 질환의 신약 후보 물질을 발굴하는 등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처럼 정부 지원 아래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들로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큰 수익을 챙기셨습니다. 실제로 구독자분들 중한 분께서는 계좌 복구를 위하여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들로 종목 교체를 진행해서 한달 만에 원금을 복구하시고 현재까지 1억 4천만 원의 수익을 달성하셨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볼로 들어가서 이처럼 혼란스러운 시장에서 우리는 겁을 먹고 간망을 해야 할까요? 전혀 아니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찬스로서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제약 바이오 섹터에 남들보다 한발 빨리 진입해서 우리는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혼란스러운 상황일수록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국내 1위 제약 바이오 기업인 셀트리온의 움직임을 반드시 주목하셔야 됩니다. 화이자를 밀어내고 티르키에의 의약품 공급 독점권을 따내는 등 세계 진출을 시동 걸었고, 이와 동시에 미국의 신약 항암제인 베그젤마를 출시하여 미국 판매 시장 체계를 본격적으로 구축하였습니다. 독점 판매 권한을 따내면서 하반기 실적에 반영된다면 큰 상승이 나와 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셀트리온의 회장이 미국을 방문하는 등 본격적인 미국 시장의 진출에 시동을 거는 등 심상치 않은 행보를 보이는 만큼 우리는 셀트리온과 추가 계약이 나와 주는 해당 종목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결정적으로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미국의 바이오 시장 진출을 선언하면서 해당 기업과의 기술 제휴를 확정지었습니다. 이처럼 정부와 삼성의 지원을 받는 확실한 근거가 있는 만큼 제가 자신감 믿게 구독자 분들에게 올해 가장 큰 상승이 나올 바이오 종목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큰 상승이 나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반드시 해당 종목을 구독자 분들께서는 집중하셔서 수익을 챙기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정부의 지원 아래 셀트리온과의 신약 출시 관련해서 계약이 논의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2년 동안 세력이 매집 중이며 상단과 하단의 매물대 체크까지 끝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2년 동안 긴 만큼 그 상승폭은 어마어마하다고 라 생각이 됩니다. 그와 더불어서 바이오시밀러 부분에서 항암제와 일형독감 바이러스 특허권까지 취득이 눈앞에 놓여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는 반드시 해당 종목을 집중하셔야 합니다. 세력이 매집 중인 만큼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제가 자신감 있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십삼년 가장 큰 상승이 나올 해당 종목을 반드시 매수하셔야 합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세력이 매집 중인 히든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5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해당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상승이 나오는 날짜까지 모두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만 해도 100여 분 정도가 해당 종목에 대해서 문의를 해주셨고 제 개인 번호인 만큼 밤이나 낮이나 상관없이 확인하는 즉시 여러분들께 해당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급등이 나오기 전에 세력보다 한발 빠르게 진입하셔서 2023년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호로 숫자 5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혼란스러운 국내 시장 속에서도 우리 같이 큰 수익 낼수 있도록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약 바이오 종목에 큰 상승이 나오는 만큼 2023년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섹터는 바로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저 또한 세력에게 당해서 직장 생활 동안 모았던 돈을 잃어본 적이 있는 만큼 누구보다 개인 투자자분들의 입장을 공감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매가 꼬이거나 수익이 시급하신 분들은 반드시 해당 종목 받아보시고 종목 교체를 통해서 계좌 복구 수익을 챙겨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상황인 만큼 우리 모두 큰 수익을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히든 세력이 매집한 종목의 차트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모두 무료로 어떤 건지 알려드리고 선물로 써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 상단에 있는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1500% 상승하고 1200% 상승하고 1500%상승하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여러분들도 함께 매매해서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매매하시면 한달 만에 1,500% 이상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세력이 종목을 끌어 올려 줄 거예요. 세력이 현재 2년 동안 해당 종목을 매집하고 악의적으로 주가를 떨어뜨린 다음에 저점에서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제 매집이 끝나면 앞으로 1500% 상승할 수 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이 100만원만 투자하시면 이제 1500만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1500만원 여러분들 다시 투자하시면 이제 1억 5천이 되는 거고 그렇게 여러분들 6개월 만에 10억을 만들 수 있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세력이 무려 2년 동안 매집 중인 1500% 이상 상승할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종목이 어떤 건지 그리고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장 내일부터 급등이 나올 종목이고 여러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수익 챙길 수가 있습니다. 1000% 1500% 상승하는 종목 여러분도 매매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왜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냐면 해당 종목 윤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방문하면서 공격적인 투자 행보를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 성전자 이재용 회장의 인수합병 관련된 논의가 시작되었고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해당 종목이 상승할 근거가 확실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세력이 매집한 종목을 추천드리니까 이렇게 150%, 300% 160%, 280%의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제가 힘들게 찾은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반드시 이 종목 매매해서 6개월 만에 10억 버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번 달 에코프로비엠처럼 1,500% 이상 상승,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1,200% 상승 EN플러스처럼 1500% 상승할 현재 세력이 매집중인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거에요. 간단하게 위상단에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 숫자 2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작년에 저랑 함께 매매하셔서 100만원을 시작해서 한달만에 1억4천만원을 달성하신 분이에요. 자, 이런 분들만 해도 수천 명이 넘고 100억 이상 버셔 가지고 건물을 사신 분도 50분 이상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100만 원 갖고 시작해서 100억 벌고 건물주 될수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100만 원 가지고도 금방 1억 만들고 1억 가지고도 금방 10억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도 10억 달성 이벤트 참여하셔서 6개월 만에 10억 벌어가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매매하시면 됩니다 저점에서 매수해서 1,500% 이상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에서 3번 왔다 라는 기회를 잡으신 거예요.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리고 10억 벌게 해 드린다는 거예요. 자 이런 인생에 3번 오는 기회를 잡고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 라고 보내 주시면 제가 인생의 기회 잡아서 여러분들 무료로 100만 원 가지고 6개월 만에 10억 만들 수 있도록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힘들게 찾은 세력 종목인 만큼 간절하신 분들만 참여하셔서 한달 만에 1억 벌고 6개월 만에 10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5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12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여러분들도 잡아서 이렇게 10억 만들 수 있다는 라 겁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이 종목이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거예요. 인생의 세번 기회 잡고 싶으신 분들은 간단합니다. 위상단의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1200% 그리고 1500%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고 얼마에 사야 되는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10억 보시고 부자가 되시는 거예요. 자, 오늘만 해도 100분 정도가 저한테 숫자 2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어떤 건지 문자로 이렇게 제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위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호로 숫자 2라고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문자 보내셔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문자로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부자 될수 있습니다. 인생에 세번 오는 기회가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문자 보내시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반드시 매매하셔서 10억 벌고 부자 되셔야 됩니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수익률이죠. 지원엔 에너지, 하이드로 리튬, 탄 머터리얼, SBB 테크 역시 100에서 200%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해당 종목들을 매매 못하신 분들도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히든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 주 안에 300% 상승할 수 밖에 없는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해당 종목을 얼마에 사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300%에 가까운 수익률 한번 챙겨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